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상자 만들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제가 아깐가 이거 올리고 나서 또 뭐 올릴 거예요. 아마도 상처 만들기 그거 이걸로 만드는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만드는 거 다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걸로 만드는 거 여기 아마도 붙여서 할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또 떼가지고 만들었거든요. 네, 이렇게 떼가지고 만든 건데 칼에 살짝 비은? 좀 심하게 비은 거라고 해야 되나? 네, 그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. 되게 징그럽죠? 진짜 이러고 길거리 돌아다니면 여기도 살짝 뭔가같이 나오고 해서 길거리 돌아다니면 진짜 속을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왜 다쳤냐고 뭐라 할 것 같은데. 네, 잠시만요. 피를 조금 더 염장했어요. 네, 만든 방법은 따로 여기에 좋아요가 100개가 넘으면 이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.